50개 감사합니다.
경민님, 경민님 사랑해요.
사승로 방종인데 이건 나중에 하시죠.
경민님, 경민님 사랑해요.
경민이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
나 이거 그게 무슨.
벗어 그냥. 아니 그 벗어가 아니라.
아니,
<laughs> 아니 이쁘구만.
개잘 나온다.
와, 이거 핸드폰이 좀 사기긴 하네 진짜.
개잘 나와. 아, 이거네.
아, 이 정도면 야방 할만하다?
응, 응. 아, 우리 이제 맨날 야방만 해야겠다.
우리 이제 야방만 해야겠다?
아니.
또 여지 주네?
아니, 근데. <laughs>
아, 왜 맨날 왜 나한테 여지 줘 근데?
아, 제가 언제요? 아니, 근데 나 어제, 아니, 아까, 어제랑 아까 공지 보려고 경민님 쳐봤는데.
예.
아니, 진짜 웃긴 게 있더라고.
뭐가?
그, 닭다리를.
<laughs>
아니, 닭다리를 몇 개 드셨어?
사람들이 날조하고 그래갖고 무슨 이경민이 치킨 2마리에 닭다리 3마리 3개 먹었다 해갖고 내가 개념글 올라갖고 나 추천수 뭐 2,000개 뭐 인방계 역대 최고의 조회수라나 뭐라나 진짜 억울해 죽겠다. 아니 근데 짱다야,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?
응. 너?
왜 카톡 할 때 왜 이렇게 싸늘하게 해?
제가 언제?
아, 나 진짜 농담이 아니야.
나 되게, 되게 착하게 했는데?
아니 진짜 카톡 할 때마다 여러분들 진짜 손가락이 얼어. 아, 얘 내가 뭐 얘한테 잘못했나? 어머 단답으로 하고 엄청 싸늘해요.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.
내가 언제? 막 히히도 붙이고 막 넵 이러면서 나는 만나서 얘기하면 될 거를 굳이 카톡을 주저리 주저리.
와, 나보고 와 진짜 밀당 오지게 하긴 하더라. 그래놓고 나보고 사랑한대. 나 그거 다시 보기 100번 보면서 얘가 나한테 무슨 감정이 있나?
아, 사랑할 만하잖아.
개 감사합니다.
경민님, 경민님 사랑해요.
사승로 방종인데 이건 나 스파이크 S님 별풍선 10개.
경민님 사랑해요.
아니 그때 왜 했는데? 왜 사람 마음 갖고 왜 갖고 놀아?
못 봤어요? 아, 다 못 봤구나.
아니 왜 오늘 못 타고 왔어? 뭐 차 타고 오는 거 같던데? 택시는 아닌 거 같고?
차 타고, 아니, 택시 타고 왔어요.
아 근데 왜 늦었어요 그러면?
아, 이 시간에 차가 막히더라고요.
아 근데 왜 늦었냐고 근데.
죄송해요.
한 30분 늦었어요 근데. <laughs> 왜 나 째려봐. 아니 너 방제 보니까 좀 웃기긴 하던데?
왜?
아 나 진짜 살다 살다 BJ가 방제 스스로 짱크? <laughs> 아 나 진짜 농담이다.
아니, 이상형 월드컵에서 나는 1등을.
아니 난 진짜 농담이야. 나 시청자가 방송하는 줄 알았어. 아니 BJ가 자기 스스로 방제 짱크? 점점 뭐 이러던데?
아니, 근데, 나도 그게 거기 가서 어로 받는 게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시청자들 많이 몰리니까 무섭더라. <laughs>
아니 도대체 너의 끝은 어디야? 너 목표가 어디야 도대체? 나한테 왜 <laughs> 아니, 너가 롤 실력 조금만 됐잖아?
응.
이번엔 진짜 다 같이 할 의향이 있었어, 근데.
아, 진짜? 그러면 내년까지 연습을.
아, 내년까지 연을 이어가자?
<laughs> 뭐 길게 해야지. 아, 근데 경민이 진짜 이쁘게 생긴 것 같아. 진짜. 막 수술했어요?
<laughs> 뭐지, 이거는? 너도 근데 참 괜찮다. 어디서 했어? <laughs>
아, 무슨 소리야. 성형을 한 곳이 없는데.
어?
저 성형 진짜 하나도 안 했어요.
아, 내추럴이라고?
아, 이거 필러는 맞았지, 근데. 진짜로.
오, 진짜네?
진짜로.
어머님이 되게 미인이신가 보네?
엄마.
아, 진짜? 아버님이 어?
아빠도 잘생겼어. 아빠 잘생겼어.
<clears throat> 외동이야?
<laughs> 외동이죠.
나? 나 누나 2명 있는데?
아, 진짜요?
어.
아, 막내여서.
막내 여서는 뭔데? 막내라서.
막내여서 이렇게 다리를.
<laughs>
저 오빠 있어요.
몇 살 차이신데?
3살.
오, 나랑 동갑이네?
아, 진짜요?
나 서른, 근데 난 빠른이야.
9일? 아,
92년인데 진짜 빨라. 너 몇 월생인데, 생일?
5월.
5월?
곧 이번 주 토요일.
아, 또 공교롭게 이번 달이네.
<laughs> 이번 주.
어쩐지.
아, 왜?
갑자기 4월달에 야방 안 졌더니.
아니, 아니,
아, 이제야 모든 퍼즐이 명탐, 이거 부금 틀어줘. 명탐정 코난 부금.
아니, 그게 아니에요.
짱단이 저희 제가 폰 새로 사면 한번 야방 하시죠 하니까 좋대. 근데 4월달에 제가 이거 한 매운 짬뽕 먹으러 가실래요 하니까 자기가 뭐 얼굴이 좀 못 나온다고 살 빼고 안 돼.
살 빼고, 살 빼고.
근데 갑자기 5월달에 또 갑자기 야방을 하재.
그냥 방송을 좀 못하니까 뭐라 이 좀, 아니, 그러니까 좋은 마음에 그런 거예요.
아니 근데 방송 잘해. 아, 좀 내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야. 이성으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방송적으로 약간 좀 개그 코드가?
응.
아니 그 빨진이 아니고 여러분들.
<laughs> 급발진 1차고.
<laughs> 아이고 333개.
응? 아, 그 뚱뚱한 거 아니에요.
아. <laughs> 믿겠냐 이씨.
아, 요새 3시간 넘게 하던데. <clears throat> 경민이 하루에 몇 시간 하신다 했지?
계속 10시간.
멍 찌고 있는데 내가 봤는데 한 3시간 하다가 저녁에 키면 또
어? <clears throat> 제 방송 다시 보기까지 보면서 나를 체크한다고?
나 나오는 것만.
<laughs> 야 이게.
<laughs> 나 나오는 것만.
아니, 내가 볼 때 근데 너 근데 약간 본성을 숨기는 것 같아.
본성?
응.
본성이 너무 착해가지고 이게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똘끼 있는 것 같아.
저요?
어. 아니,
그건 아닌데?
안 통하지, 나는. 딱 보면 알지.
저 혈액형이
너 혈액형이 뭔데?
A요.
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일단 A는 절대 아니고 너는.
아, 뭔데? A예요.
아, 웃기지 마.
진짜 A인데? 나 triple A형이에요.
<laughs> A 맞게. 아.
웃겨요?
저 여기 그 매운 짬뽕 그거 두 개랑요.
네.
그 다음에 이거 혹시 그 안전장치 뭐, 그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뭐 또 있나요? 뭐 우유라든.
김밥?
아, 그거 얘기하신 거예요?
아, 예, 아, 혹시, 아, 예, 아. 초코우유, 딸기우유 뭐 고를래? 오, 초코우유를 고른다고?
아, 이거
너는 이게 나을 것 같은데?
짜준 거 매너.
아, 깜짝 놀래라. 근데 짱다 생각해보니까 저번에는 그 말도 안 되는 그 추리닝 입고 왔는데 오늘 그냥 좀 꾸몄네?
아니, 친구가 욕하더라고.
뭐라고?
<laughs> 왜 그러고 가냐고.
아, 뭐라고 하고 왔어 친구한테?
뭐라고 해야 돼?
아이씨.
아니, 빵댕맘이라고 있어.
일하고 올게.
일하고 올게. <laughs> 비즈니스하고 올게.
아, 아니 그걸 왜 입 밖으로 내보내세요? 사람 마음 앞에서. 왜 사람, 아니 마음을 죽이세요 근데.
아, 제 나이잖아요. 방방 못해요, 방방?
네가 방방방 못하게 하잖아 지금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이거 끝나고 진짜 희대의 컨텐츠 하나 더 했어. 아마 너가 제일 좋아할 만한.
그거 해요?
어, 그거?
그거 아닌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고백? 왜? 아니, 사람들이.
혼내줘?
아, 맞다. 나 이거 얘기할 거 있어.
응.
우리 오빠가 옛날에 어렸을 때 스타를 되게 좋아했는데 경민 씨가 알더라고요.
아!
그래서 나 뿌듯했어, 되게.
어! 이제 뭐 가족분들은 허락하는 분위기네 그러면? <laughs> 아, 너는 근데 스타 이런 거 모르잖아, 맞지?
아니, 모르죠. 오빠 하는 거 보긴 봤는데 보석 옮기는 거.
잘 먹겠습니다.
국물부터, 그러니까 면 좀 먹다가.
면 좀 먹어야지.
응.
먹어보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와, 야, <laughs> 야, 이거 한 입 먹었는데 바로 여기 느낌이 온다고?
별로 안 매운데?
야, 근데 나 이거 뭐야, 나
매운 거 못 드세요?
심쿵심쿵 하는데? 아니, 너.
그대 때문에 가슴이 이 심장이 두근두근.
아니, 방종 안 하고 여러분들 하나 컨텐츠 더 있어요. 소소한 건 내가 한 5분 걸린 건데. 다 먹었어? 약간 치운다, 일로?
뭔데?
네 출연비 결정하는 거.
아, <laughs> 치울까요? <laughs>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나 보면 안 되는 거야?
여기 이제 돈 넣고 야바이 할 거야. <laughs> 잠깐만.
아, 아니!
빵 5만원, 10만원, 20만원.
오, 20도 있어?
오케이. 아, 진짜. 잠깐만. 이거
오, 이거 뭐야?
한다? 나 그냥 보는 앞에서 내가 돌려줘.
아, 안 봤어, 안 봤어.
아, 봐봐.
아예.
나 이거 손 빨라서 너 이거 봐도 몰라. 한다?
뭐가 뭔데?
<laughs> 잠깐만, 이거 잘 안 돼. 아, 기다려봐.
아, 뭐가 뭔데? 아니, 이거 보이잖아, 이거.
<laughs> 자, 해. 뽑아.
3번.
3번? 진짜? 여러분들 3번이라는데 괜찮아요? 채팅창 보고 한번 바꿀 기회 줄게. 반응 보고.
20.
아, 빨리 해. 얘기해.
아, 진짜 바꿔도 돼요?
어, 바꿔도 돼. 바꿀 기회 줄게. 2번?
아, 뭐야! 뭐야!
<laughs>
뭐야! 아니, 이번엔 진짜 다 걸고.
아, 진짜 있어. 해. 빨리 골라. 다 걸고.
아, 저는 그러면 2번 갈게요.
<laughs>
아, 왜? 아, 왜 또?
그러니까 일단 4번부터 할게.
아.
4번 5만원.
얼마, 이제 뭐가 남은 거죠?
10만원, 20만원, 빵원.
오! 오! 대박!
그 다음에 뭐 볼래? 그 다음에 1번?
이제 1번. 아, 3번, 3번. 나 3번 골라.
아, 3번 골라 했어?
3번 아닌.
오!
어? <laughs>
3번 10만원.
이게 내 돈이었는데.
<laughs> 그러면 20만원 아니면 빵원이거든?
아, 이거 진짜. 사람들은 알아?
바꿀 게 한번 줄게.
아, 이거 할 거야. <laughs> 20일 뭐 하지?
아, 오케이.
뭐 할까요?
자, 한다.
아, 뭐 살까?
<laughs>
와, 진짜 세네.
아니 뭐, 아니 왜 나보고 그래? 네가 뽑은 건데. <laughs> 도둑이야. 그래도 룰은 룰이지.
뭐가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나 되게, 괜찮아. 찐막?
<laughs>
괜찮겠어요?
어, 진짜 괜찮아. 눈 감아, 눈 감아. 오케이, 해.
아까 틀렸으니까, 내 감이 틀렸으니까 2번을 뽑고 싶지만, 아니야. 그럼 2번 뽑아야 돼.
2번?
어.
뽑는다. 바꿀게 한번 줄게.
나 2번.
뽑는다 그러면?
응? 아, 뭐야, 잠깐만.
<laughs> 네가 말 뽑아 이제. 빨리 3. 아!
아, 개.
오늘 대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이거, 아, 이런 식으로 준다고?
아니야 왜?
아, 이런 식으로.
아니야 무슨 소리야? 입금 완료.
아니, 너무 많은데.
아니 근데 이거.
뭐 살까?